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신의 연대기라는 모바일 게임인데 오늘 같이 한번 해봐요. 자, 들어왔고 캐릭 선택창이 나왔는데 이게 9월 24일날 나온 신작 게임이에요. 과연 이 게임은 어떨지 볼게요. 자, 우선 magician이 있는 거 같고 마법사, 자, 그리고 검사 같죠? 그리고 궁수.
성스러운 빛의 화살이
왠지 이거 처음 들어가기 전부터 앞전 했던 게임이랑 약간 오버랩 되는데 그냥 아무거나 하겠습니다. 그냥 궁수 할게요, 궁수. 자, 이번에는 궁수로 꼬무신 생성.
어둠을 꿰뚫는다.
제가 웬만하면 여자 캐릭 안 하는데 이건 여자 캐릭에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로 인도했습니다.
딱 이거 보기만 해도 어떤 게임인지 아시겠죠?
정복의 여정을 시작하세요.
중국에서 만든 게임 같고. 자, 우선 퀘스트 한번 따라가 볼게요.
밤에 영야군의 기습해 빨리 다음 신부를 찾으세요.
이거 튜토리얼도 못 읽네. 임무수라 이거 몇 초 남아서.
당신의 도움이
자, 말 걸고 팔 끼고. 자, 몹들이 나온 것 같은데 이거 잡는 건가? 역시나. 자, 이 게임 같은 경우는 평점은 높더라고요. 왜 해보면 평점이 왜 높은지 알겠죠? 중국 게임은 다 똑같지? 와, 진짜 어떻게 이게 똑같을 수가 있지? 자, 스킬 획득했고 구름을 뚫는 화살? 오, 나이트 검사 8마리? 금방 잡네. 자, 또 퀘스트 깼고 임무 제출, 목걸이 착용하고.
많은 사람들이 살해당했습니다. 드래곤 가드님.
와, 펜 나왔고. 자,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오늘은 오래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딱 봐도 어떤 게임인지 분명히 알고 앞전 했던 게임이랑 진짜 똑같아요. 다른 건 없는 것 같아. 이런 게임 진짜 재밌게 하시는 분도 많겠지만 우선은 제가 오늘 평가하는 거는 아주 개인적인 얘기니까 기분 안 나쁘셨으면 좋겠어요.
드래곤 가드님, 저 물약의
맵 이동하는 건가? 아, 맞네. 보스구나 얘가. 자, 스킵해봐. 혹시 이거 같은 회사에서 만들었나? 왜 똑같지? 앞전에 그 게임 이름이 뭐였더라? 이름도 기억이 안 나는데 그게 뭐였지?
확인해봐요.
모르겠다.
쓰는군요.
오, 길들여? 불타조? 이름이 불타조야? 아, 진짜? 이거 날라다니나 설마?
엘레나를 축제를 즐겨보세요.
야, 한번 타봐. 탈 거 타고. 역시나. 와, 샌데 뛰어다녀요. 날라다니면 돈 많이 들어가서 날라다니기는 못 만드네.
당신이
또 몰라, 이거 날라다닐 수도 있어. 나중에 가면 섣부른 말일 수도 있어. 근데 제가 봤을 땐 이거 안 날라다닐 것 같은데? 탈 것은 다 뛰어다닐 것 같아요. 왜 날라다니면 돈을 좀 많이 들여서 제작을 했어야 되는데 이런 게임들 특성상 돈을 적게 들이고선 게임을 만드는 거라 날아다니진 않을 것 같습니다.
해주는군요. 당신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니 저도 뿌듯해.
이렇게 계속 퀘스트 게임 되나? 초반에 스킬을 얻는 거라서 계속 하는 것 같은데. 자, 보물.
섬을 노리는 것이 아니라면 보물
자, 뽑기. 이거 뽑을 때 아이템 거의 정해진 거 아시죠? 좋은 거 안 나옵니다. 아, 꺼내야 돼? 이것도 앞전에 했던 거랑 똑같은데? 뽑은 창고에서 꺼내서 인벤으로 옮기는 거? 와, 같은 회사인가?
당신이 성장하는 모습을
자, 아무리 중국에서 똑같이 만들었다 하더라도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표절할 수가 있지? 이건 같은 회사가 아니면 이거 고소 먹을 각인데? 그 게임은 상태가 영 아니었는데 그 게임을 베낀 거라고? 대박인데? VIP 시스템도 있네요. 자, 친구는 뭐야? 뭐야 이거? 친구 눌렀는데 계속 왜 고객센터가 나와? 뭐지? 친구를 눌렀는데?
모르겠다. 자, 보상은 뭐야? 아, 레벨업 보상 받고, 온라인 보상 받고. 자, 펫 흡수해. 다 흡수해. 다 흡수해. 전부 다 흡수해. 뭔지 모르지만 흡수해. 자, 레벨 11이 됐네. 자, 탈 것. 야, 강화해, 강화해. 자, 강화해서 별 4개까지 됐네요. 자, 퀘스트를 더 깨봅시다. 영혼 선물은 뭐야? 야, 구매해. 아, 돈 주고 사라고? 안 사.
용기를 증명.
첫 충전 초대박 보상, 한정 코스튬, 희귀 장비, 대량의 경험치. 오, 대박. 진짜 대박이다. 안 사. 자, 강화가 떴네. 아, 탈 것이랑 펫을 강화할 수 있다고? 나중에 할게.
당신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니.
근데 뭐 있다고 레벨이 벌써 46이야? 레벨은 진짜 빨리 오른다. 보스 잡으러 왔다. 얘 왜 변신했냐? 뭐야? 변신한 것 같은데? 아, 아니구나. 얘는 누구야? 자, 깼고. 자, 게임이 아직 튜토리얼이 안 끝난 것 같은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진짜 이 게임 못하겠어요. 죄송해요. 저는 웬만하면 게임이 재밌다 해주고 게임을 되게 재밌게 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게임을 좋다고 말을 해주는데 요즘에 중국에서 중국 게임들이 진짜 많이 넘어오고 있어요. 그 이유는 모르겠지만 아마 나라와 나라의 그런 거겠죠. 왜냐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중국의 게임을 수출을 못하는데 중국 게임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 진짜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웹스토어를 보면 거의 다 중국 게임이거든요. 근데 그런 중국 게임들 하나같이 다 똑같아요. 진짜 게임하는 방식, 게임 운용하는 거, 뭐 타격감, 소리, 시스템 진짜 다 똑같더라고요. 이 게임이랑 앞전 했던 게임이랑 진짜 다른 게 없어요. 캐릭터도 구성도 똑같고 아무튼 불만만 나오네요. 근데 영상을 찍을 때 불만이 있는 영상들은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저도 그걸 알고 있거든요. 항상 뭐 재밌다 해주고 되게 즐겁게 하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진짜 이 게임 요즘에 나온 게임들은 진짜 즐겁게 할 수가 없어요. 왜 넘어가냐 이거. 그래서 더 이상 이 게임은 못할 것 같고, 제가 지금 게임 평가하는 건 진짜 아주 개인적인 얘기입니다. 제 얘기가 불편하신 분도 계실 테지만 어쨌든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이 게임을 더 해봤자 열만 받을 것 같고 못하겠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